안녕하세요, 박대표입니다. 알테오젠이 그동안 급락을 했었다가 어제도 좀 오르고 오늘 좀 반등이 나옵니다. 삼십만 원 깨질 수 있었는데 반등 나오는 국면이긴 한데 일단 삼십사만 원대 지지선이 깨지고 내려갔습니다. 깨지고 내려갔기 때문에 한 번 더 밑으로 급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글쎄요, 요거는 깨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잘 보시면 살짝 변형된 헤드앤숄더입니다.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밑으로. 공매도가 많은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약값 인하 리스크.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알테오젠은 크게 해당이 없습니다. 에스씨 제형은 여러분 신약 인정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가 지배적입니다. 오리지널 신약은 여러분 처음으로 나온 약들은 적용이 안 됩니다. 약값 인하에. 트럼프의 약값 인하는 기존 약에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잘 모르고 세력들이 아니면은 개인들이 물량을 털었다는 겁니다. 주포 세력들은 물량을 밑에서 걷었죠. 팩트를 알고 대응해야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공매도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스퀴즈가 나와서 급등 나올 수 있죠. 공매도가 들어오면 주가가 왜곡됩니다. 올라갔던 주가는 내려가고 내려갔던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죠. 알테오젠이 지금 그런 국면입니다. 위아래 등락폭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항상 이렇게 리스크가 터졌을 때 바이오 종목들이 대응이 어렵습니다. 바이오 종목들이 대응이 어려운 건 임상이나 승인, 진행 중인 것들이 주로 이슈가 됩니다. 확정된 수치보다는 투자 심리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피어와 포모입니다. 여러분, 피어는 아실 거고 포모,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가 공포 때문에 빠집니다. 지금이 그런 국면이죠. 약값이 인하되면은 매출이 떨어지고 주가 폭락하지 않을까. 미리 물량이 다 나왔습니다. 세력들은 다 물량 털린 걸 받아 먹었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국면입니다. 공매도가 들어오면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서 주가를 왜곡시킵니다. 왜곡됐던 주가는 정상으로 돌아가게 돼 있죠. 과거에 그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에코프로죠. 재작년에 주가 급등 나왔습니다. 아시죠? 이때 전기차 캐즘이었습니다. 기관 외국인들이 칠십만 원, 팔십만 원대 공매도를 했습니다. 숏커버하다 스퀴즈로 전략을 바꿉니다. 주가가 급등이 나왔죠. 이때 팔아야 됩니다. 반대 상황이었으면 사야 되겠죠. 주가가 왜곡이 된다는 거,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거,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하면 고점 매도, 저점 매수가 가능합니다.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은 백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알테오젠도 만만치 않죠. 공매도가. 더군다나 지금 같은 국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늘었던 알테오젠 대차가 다시 줄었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오는 대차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위아래 등락이 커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최근에 주포 세력들, 외국인들, 이들의 매수도 저가 매수로 바뀌었습니다.
외국인들의 매수 단계는 네 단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고가, 마지막에 시장가 매수입니다. 삼 단계부터 주가 급등하거든요. 가장 낮은 단계입니다. 이게 상향 매수로 가는 순간 주가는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죠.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해야 됩니다. 공매도도 똑같죠. 숏 커버냐 스퀴즈냐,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해야 됩니다. 박 대표가 피비생활 십오 년, 펀드 매니저 십오 년 하면서 터득한 이 기술적 신호 패턴에 따른 기술적인 매매 리포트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가 충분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알테오젠은 최근에 주가 급락했죠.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타점에 대한 문의가 많았어요. 에이엘티라 보내시고 여러분께서 알람 설정하시면 박 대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엘티, 알테오젠의 약자죠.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박 대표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추가로 담아야 될 구간이 어딘지, 반등 나면 어디서 팔아야 될지 문자 에이엘티 보내시면 박 대표가 정확하게 타점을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의 이슈들 보시면은요, 알테오젠 에스씨제형의 자동주사기 기술을 접목했다. 새로운 또 이슈가 나왔습니다. 인젝터를 쓰게 되면 어떤 특징이 생기느냐, 여기 나왔죠. 버튼 한 번으로서 약물이 주입되고 편하, 편안하게, 편리하게 정확한 용량을 주사하고 환자 스스로 가능합니다. 파트너사의 다양한 사업이 제공된다. 알테오젠의 사업 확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토 인젝터, 환자들한테 엄청 편하겠죠. 자가투여도 가능해지고, 그 다음에 일 분기 역대 최대 실적, 미 약가 협상 영향은 제한적이다. 박순재 대표가 자신있게 얘기했습니다. 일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냈다. 그리고 약가 협상 영향은 제한적이다. 에스씨 제형의 신약 인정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트럼프의 약값이나 행정명령에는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 분기 영업이익 육백십억, 전년, 대, 전년 대비 이백오십삼 퍼센트가 늘었다. 중요한 건 이익도 늘었고 오월에 키트루다 에스씨가 특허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특허 등록이 되게 되면 여러분 그동안 할로자임과의 소송 리스크가 있었는데 이것도 끝납니다. 키트루다 에스씨 시월에 미국에서 출시됩니다. 알테오젠 일조 기술료 시대를 연다. 그리고 키트루다 에스씨가 여러분 하반기에 에프디에이 승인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박 대표의 단체방이 하나 있어요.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운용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는 방인데 여기서 입수된 정보입니다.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가게 되면 알테오젠은 초대박이 터진다는 얘기입니다. 할로자임의 소송 리스크 어림없습니다. 오월에 특허 등록되고 시월에 출시됩니다. 머크가 이미 특허 심판 무효 청구를 했고 박순재 대표가 이미 알테오젠의 특허 기술 관련해서 많은 데이터를 확보해놨죠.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피하 주사 항암제가 대박이었습니다. 렌스, 존슨앤존슨은 렉라자까지 에스씨 제형으로 바꾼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형을 에스씨로 바꾸게 되면 정맥주사에서 피하 주사로 신약의 효과가 커집니다. 부작용도 없고 빨리 나타나고 그 다음에 자가투여가 가능해진다. 여기에 인젝터까지, 자동 인젝터까지 포함이 됩니다. 주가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초대박 이슈들이 터지고 있는데 트럼프의 약값 인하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했다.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알테오젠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급락하다가 반등 국면에서 삼십사만 원 깨질 뻔 하다가 다시 깨지고 내려갔다가 삼십만 원 깨질 뻔 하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이게 알테오젠이 가장 중요한 게 가격대가 얼마냐면요, 여러분 이십칠만 원대입니다. 여기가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 이십칠만 원대, 이 밑에 알테오젠을 가장 먼저 끌어올린 세력은 사모펀드입니다. 얘들의 평단이 이십칠만 원이에요. 이거 깨지면 여러분 손절매가 나옵니다. 로스컷이 나오겠죠. 외국인은 삼십만 원 위에서 담았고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까지 왔습니다. 근데 외국인들 떨어질 때 물량을 받았습니다. 일부 판 세력도 있지만 밑에서 물량을 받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저가 매수입니다. 저가 매수, 상향 매수로 갈 때 주가 급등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공매도 대차가 늘었죠. 숏 커버하다 스퀴즈로 가는 순간 주가 급등하게 됩니다. 이 기술적 신호 패턴을 포착해서 타점을 만들면 됩니다. 박 대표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알테오젠 기술적 신호 패턴 대응 전략입니다. 매집 전략, 매도 전략, 그리고 아직 오픈 안 된 초대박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릴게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알테오젠하고 알로 보내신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반등이 나올지, 반등 나오면 어디서 팔아야 될지, 빠질 때 어떻게 매집을 해야 될지, 기술적 신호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 그리고 새로운 이슈에 대한 분석이 들어가 있는 자료입니다. 최근에 박 대표가 실시간 대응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관련 속보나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사인, 주식 교육도 시켜드립니다. 많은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주린이 분들 환영하고요. 주식 교육까지 합니다. 문자 입장이라 보내시면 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문자 입장, 공식 채널방, 알테오젠 대응방입니다. 박 대표가 최근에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죠. 급등주 테마주 무료 받기. 배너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급등 한 번만 보내주시면 박 대표가 매일 아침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문자 급등 잊지 마시고요. 단기 급등주가 나갈 겁니다. 제가 여러분 설문조사하고 알고 계십니까? 박 대표. 영상에 더보기 누르신 밑에 링크가 뜹니다. 설문 링크예요. 급등주 받기가 원래 유료였거든요. 제가 무료 혜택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보고서, 리포트, 단타 스윙 중장기, 연락처 남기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영상 보신 다음에 클릭 두 번 하고 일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모든 영상마다 있는 더보기와 링크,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나열해 주신 다음에 연락처 남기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박 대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한테 무료 혜택을 전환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대체시장에서 소-, 소폭 플러스가 나옵니다. 과연 하락이 멈춘 건지, 올라오면 팔아야 될지, 더 사야 될지 에이엘티라 보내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매수매도 타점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 R 대응전략 리포트죠. 알테오젠 리포트, 기술적 신호와 패턴에 따른 대응전략, 새롭게 추가된 이슈에 대한 분석이 들어가 있고요. 입장이라 보내시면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시켜드리고 급등, 단기 급등주를 매일 보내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그쪽으로 요청하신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아까 제가 리포트에서 언급했던 초대박 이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피하 주사 항암제가 대박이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빅파마와 알테오젠이 장장 사 개월에 걸친 딜이 있었습니다. 협상 과정이 진행됐는데 유월에 결과가 나옵니다. 초대박 이슈입니다. 빅파마와 알테오젠에 관련된 재료, 제가 이거 오늘 하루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너 있는 번호로 문자로 제이피라 보내시면 관련 내용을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직 언론에 공개 안 됐습니다. 오늘 하루만 여러분한테 관련 내용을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오픈되는 순간 브이아이 걸리고 삼 연상 정도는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유월에 개봉되기 전에 미리미리 여러분 확인하시라고 제이피라 보내시면 관련 내용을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어쨌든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head and shoulder 살짝 공포스럽죠. 밑으로 한번 확 밀 수 있습니다. 이십칠만 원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제가. 그죠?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시나리오가 나왔습니다. 약값 인하 리스크, 아니면 스퀴즈가 나와서 급등할 수 있고 올라갔던 주가 내려가고 내려갔던 주가는 올라온다. 물량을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와 일부 빠져나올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단기 전략, 공매도 세력들, 그 다음 매집하는 외국인들, 그들의 전략을 파악해서 기술적 신호 패턴을 포착해서 단기 대응 전략을 담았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알테오젠 매집 기간이 굉장히 오래된 종목 아닙니까? 육 년입니다. 바이오 종목이 매집 기간이 긴 이유는 임상이나 승인이 오래 걸리기 때문이에요. 육 년의 매집 기간 동안 파동이 세 번째 파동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일, 이, 삼입니다. 추세적으로는 계속 간다는 얘기입니다. 상승 삼 파죠. 몇 배 올랐습니까? 여덟 배, 아홉 배. 육 년 매집하고 여덟 배, 아홉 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률은 상응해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최소한 두 자리 상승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기다렸습니다. 주식은 기회비용 아니겠습니까? 이거 매집하고 기다렸어요. 파동이 일, 이, 삼입니다. 이런 종목은 절대로 단타 치지 말고 buy and hold로 들고 가셔야 됩니다. 단기 매매하면서 물량을 늘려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 갖고 계신 게 만약에 천주다. 예를 들어서 오백 주는 무조건 보유하시고 오백 주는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겁니다. 이런 단기 중장기 대응 전략을 박 대표가 다 준비했습니다. 박 대표의 단기 중장기 대응 전략 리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기술적 신호 패턴을 포착해서 two track 전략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 이슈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모든 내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공유해드립니다. 리포트 텔레그램 볼 시간이 없는 분들은 여러분 에이엘티 문자 보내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주식을 좀 길게 들고 가실 분들 제이피 내용 확인하셔야 되겠죠. 빅파마와 알테오젠에 관련된 초대형 재료입니다. 유월에 오픈되기 전에 오늘 하루 제가 여러분한테 공유해드립니다. 문자 제이피라 보내시면 돼요. 알테오젠이 갖고 있는 기술이 여러분 에이엘티 비포 기술 아닙니까? 그죠? 에스씨 제형입니다. 아이비에스 에스씨로 바꿔요. 적은 양으로 효과 커지고 빠르게 효과 나타나고 부작용이 없고 자가투여 가능합니다. 여기다 오토 인젝션이 포-, 포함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플랫폼 바이오 기업 아닙니까 이게? 여기에 키트루다가 들어와서 시월에 상용화됩니다. 오월에 특허 등록하고 로얄티만 일조입니다. 현재 에이디씨 에스씨도 진행 중이에요. 추가적으로 많이 들어오겠죠. 항암제, 치료제 이런 것들이. 조단위 수입이 매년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중요한 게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가 있습니다. 하반기에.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이슈가 터지죠. 초대박 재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점에서 무조건 사야 되겠죠. 박 대표가 리포트 안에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 다 짜놨고 텔레그램 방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립니다. 알테오젠 갖고 계신 분들, 물리신 분들 에이엘티 보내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타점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곧 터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이슈 제이피라 보내시면 오늘 하루만 여러분한테 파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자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